자, 이번 시간에는 이제 원자랑 분자에 대해서 알아볼 차례인데, 어, 이전 강의에서 원소에 대해서 우리가 알아보고 왔죠. 그죠? 자, 원소라고 하는 것은 어, 어떤 물질을 이루고 있는 기본 성분입니다. 그래서 원소는 자, 종류를 뜻하는 개념이고요. 원자는 입자 또는 개수를 의미합니다. 그래서 왼쪽에 있는 이 물 분자에서, 얘가 물 분자인데요. 원소의 종류는 어, 수소와 산소라고 얘기를 할 수 있을 것이고, 원자의 개수라고 물어본다면 네, 수소 원자라는 말을 써야 됩니다. 몇 개? 두 개. 그리고 산소 원자 몇 개? 한 개. 이렇게 해서 원자를 어, 얘기할 때는 이런 식으로 네, 명시를 해주어야 합니다. 그래서 원자라고 하는 것은 이제 쪼갤 수 있고요. 구조를 가지고 있다라고 했잖아요. 실제, 어, 실제, 실제 입자이면서 알갱이의 개념이기 때문에 예, 쪼개어집니다. 그래서 쪼개어 봤더니 이 안에, 자, 원자라고 하는 요 입자 안에 네, 중심부에 요 원자핵이라고 하는 것이 들어있고요. 그리고 그 주변에 네, 이 전자가 돌고 있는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그죠? 그래서 원자는 자, 플러스 전하를 띠고 있고 전자는 마이너스 전하를 띠고 있습니다. 자, 원자 핵을 또 더 자세하게 쪼개봤더니 이 원자 핵은 양성자와 중성자로 이루어지고 있어요. 그래서 양성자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플러스 일, 알갱이 하나당 플러스 일의 전하를 가지고 있고, 중성자는 전하가 없습니다. 영입니다. 그죠? 그리고 자, 질량을 얘는 갖고 있고 중성자도 질량을 갖고 있습니다. 상대 질량이 중성자가 일이고요. 양성자도 일입니다. 전자는 아까 뭐라 그랬죠? 마이너스 일의 전하를 가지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얘는 질량이 거의 없다라고 해도 무방할 정도예요. 약 천팔백분의 일이기 때문에 네, 거의 없다라고 음, 생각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전체 원자에서 질량은 요 가운데 있는 원자 핵이 다 차지하고 있어요. 이 원자 핵에 음, 지금 보시는 것처럼 양성자 세 개, 중성자 세 개, 요런 식으로 이 구성이 되어 있는 요런 것 같은 경우에는 질량수가 육이 됩니다. 질량 하나당, 요거 하나당, 입자 하나당, 네, 질량이 일이기 때문에 이게 총 입자가 여섯 개죠. 그죠? 원자 핵의 입자 여섯 개니까 예, 질량수라고 하는 개념으로 보면 얘가 육이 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어, 양성자, 중성자, 그 다음에 전자 이렇게 어, 구성이 되어 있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전자는 이 원자핵 주변을 이렇게 빙글빙글 돌면서 있고, 그죠? 이 양성자가 예를 들어서 세 개면 전자도 똑같이 개수가 세 개여야 해요. 그래야 전체 전기적인 성질이 중성이 되기 때문입니다. 자, 플러스 삼, 마이너스 삼 하면 영이 되잖아요. 그쵸? 자, 이런 식으로 전기적인 성질이 결론적으로 영이 되어야 해요. 그래서 어, 양성자 수와 전자 수는 어, 입자 수가 같아야 한다라고 어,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원자 특징 다시 한번 정리를 해보면 크기가 매우 작다. 원자 자체의 크기가 매우 작습니다. 자, 그리고 어, 원자 핵과 전자 자체가 전체 원자 크기에 비해서 굉장히 작아요. 그래서 원자 내부가 대부분 비어있다 라고 기억을 해주시고요. 원자는 전기적으로 중성이다. 원자 자체가. 자, 그러므로 원자 핵의 양성자 수, 그러니까 플러스 전하량이죠. 플러스 전하량과 전자의 총 마이너스 전하량이 같아야 합니다. 이걸 다시 쓰면 양성자 수와 양성자 개수랑 전자 개수가 네, 중성 원자이면 같아야 한다는 소리예요. 자, 그리고 원자 종류에 따라서 그래서 원자 핵 전하량과 전자수가 모두 다르다. 이 원자 핵 전하량이 다르다. 요걸로 어, 이 원자 번호가 결정이 됩니다. 원자 번호. 그래서 원자 번호는 곧 무엇이다? 네, 양성자 수다 라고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거죠. 원자 번호는 뭐다? 양성자 수다. 자, 우리가 수소 같은 경우는 뭐라고 쓰냐면 어, 이렇게 원소 기호로 H라고 씁니다. 헬륨은 에이치이라고 쓰고요. 리튬은 이렇게 씁니다. 나트륨은 엔에이라고 써요. 그래서 항상 원자 번호 밑에는 얘 버, 원자, 원자 기호, 원소 기호 밑에는 요 번호가 붙어요. 번호가 붙어요. 이 번호가 의미하는 것이 뭐냐면 바로 양성자 수예요. 요 가운데 이 플러스를 띠는 이 양성자 수가 몇 개가 있느냐라는 거거든요. 그러면 이 그림은 사실 누구를 의미하는 거냐면, 자, 삼 번, 삼 번 리튬을 의미하는 거였어요. 얘는 요 앞에 있는 숫자가 어, 양성자 플러스의 숫자 세 개다라는 걸 의미하는 거죠. 자, 헬륨은 번호가 몇 번이냐면 이 번입니다. 자, 그럼 얘는 양성자 수가 두 개라는 뜻이에요. 얘는 삼 번이고요. 나트륨은 십일 번입니다. 그렇죠? 그래서 원자 모형을 그리면 어, 가운데 양성자 수 플러스 일, 얘가 양성자 수니까요. 이 전하량을 가운데 씁니다.
플러스 일 이렇게 쓰고 얘가 원자 핵을 의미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자, 이 주변에 이렇게 껍질을 그리면 돼요. 자, 첫 번째 껍질에는 전자가 두 개 들어갈 수 있는데 지금 얘는 전자도 한 개를 가지고 있어야 돼요. 그래서 이렇게 그림을 그려주시면 됩니다. 자, 원자 핵의 전하량이 플러스 일이고요. 그럼 이때 전자 수는 일이 됩니다. 한 개가 됩니다. 전자는 마이너스를 띠기 때문에 네, 개수로 따지면 이렇게 한 개라고 써주면 됩니다. 자, 헬륨도 마찬가지로 해볼게요. 플러스 이를 띠고 있고요. 자, 얘도 첫 번째 껍질에 두 개까지만 들어가니까 전자가 이렇게 두 개가 들어가게 됩니다. 그래서 네, 플러스 이가 되고 전자 개수는 두 개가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이제 리튬부터는 전자가 세 개가 되기 때문에 첫 번째 껍질에 전자 두 개를 다 채웠으면 자, 두 번째 껍질로 넘어가서 여기에 전자가 하나 존재하게 돼요. 그래서 얘는 원자 핵의 전하량이 플러스 삼이고 전자는 총 세 개가 됩니다. 자, 나트륨 같은 경우는 플러스 십일이거든요. 자, 그럼 원자 핵에 이렇게 가운데 여기 원자 핵이에요. 자, 그리고 첫 번째 껍질에 전자가 두 개가 있고 그 다음에 두 번째 껍질은 전자를 총 여덟 개 채우게 되어 있습니다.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개. 그쵸? 그러면 남, 나머지 하나는 어디로 가야 될까요? 네, 껍질이 하나 더 생겨서 자, 바깥에 껍질이 하나 있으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얘도 마찬가지로 플러스 십일, 전자 개수는 열한 개가 됩니다. 자, 그래서 이런 식으로 원자는 어, 구성이 되어 있고, 자, 여기 나트륨에서 다시 설명을 드리면, 자, 원자 핵이 있고 그 주변에 전자 껍질이 있는데, 자, 전자는 요 전자 껍질에서만 움직일 수가 있어요. 자, 그런데 첫 번째 껍질에서는 전자가 두 개. 자, 두 번째 껍질부터는 전자 여덟 개, 세 번째 껍질도 여덟 개. 그래서 자, 두 개, 여덟 개, 여덟 개 이런 식으로 전자를 채울 수 있다라고 음, 생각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근데 나트륨 같은 경우는 세 번째 껍질에 전자 여덟 개를 못 채웠잖아요. 그쵸? 그래서 이거 다음에 설명하겠지만 얘가 떨어져, 떨어져 나갈 수 있어요. 떨어져 나가면 전자가 이렇게 나오게 되면 나트륨은 예, 양이온이 되게 됩니다. 전자가 이렇게 나가게 되면, 네, 이거는 이온 가서 다시 설명을 드릴게요. 자, 그래서 어쨌든 여기는 자, 전자가 어쨌든 가장 바깥 껍질에 전자가 하나 있다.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분자라고 하는 것은, 분자는 네, 물질의 성질을 나타내는 가장 기본 단위입니다. 성질을 나타내는 가장 작은 입자.
라는 것이 무슨 뜻이냐면, 성질이라고 하면 예를 들면 뭐 이런 거죠. 자, 우리가 소금이라고 하면 소금은 어떻게 생겼어요? 소금은 성, 소금의 성질은 뭐죠? 짠맛을 내고 있잖아요. 그죠? 짠맛을 내고 있는데 요 소금이라고 하는 물질은 자, 우리가 엔에이씨엘이라고 씁니다. 그죠? 자, 근데 얘가 이렇게 붙어 있을 때, 엔에이씨엘로 붙어 있을 때만 이 짠맛을 낸다라는 거예요. 이게 이제 물질인데 얘가 각각으로 분리가 돼버리면, 자, 나트륨, 염소로 이렇게 분리가 되면 이때는 자, 짠맛이 있다 없다. 분리가 돼버리면 예, 이때는 짠맛을 잃어버린다는 거죠. 그죠? 그래서 분자라고 하는 거는 이런 성질을 가지는 가장 작은 입자를 네, 분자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당연히 분자라고 하는 거는 원소와 원소가 결합한 형태다. 이렇게 기억을 해주시면 되겠죠. 분자는 원소 더하기 원소다. 아시겠죠? 자, 그래서 어, 원소들이 결합해서 어, 이루어진다. 이게 첫 번째 성질이고요. 자, 그러면 이 원소의 종류 개수에 따라서 분자가 달라지는 게 당연하겠죠. 그죠? 자, 요거에 대한 설명은 자, 에이치 투 오라고 하는 물 분자가 있고 그 다음에 에이치 투 오 투라고 하는 과산화수소가 있어요. 자, 요거 두 개는 네, 다른 물질입니다. 아시겠죠? 물하고 과산화수소는 다른 물질이에요. 자, 물과 얘는 성질이 전혀 다르다. 다른 물질이라는 건 무슨 소리예요? 성질이 다르다. 알겠죠? 어. 자, 그래서 구성하고 있는 원소가 같다고 하더라도 이 개수가 다르면, 여기 지금 산소는 한 개고 여기 두 개잖아요. 그쵸? 그러면 성질이 달라질 수 있다. 그러면 다른 분자가 된다. 이런 소-, 소리예요. 자, 그 다음 분자가 나뉘어지면 어떻게 된다? 성질을, 어, 잃어버린다. 잃어버린다. 자, 그럼 분자 모형은, 어, 이렇게 나타내는데, 자, 분자라고 하는 입자도 원소, 원, 원자가 결합된 거기 때문에, 그쵸? 원자가 결합이 된 거예요. 원자 결합된 거니까 크기가 너무 작습니다. 그래서 맨눈으로 볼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런 모형으로 우리가 가상으로 그림을 그려서 이제 보여주게 되거든요. 자, 산소는 우리가 분자식을 쓰면 사실 오투라고 쓸 수 있어요. 오투. 자, 산소가 자, 두 개 있다. 오른쪽 아래에 조그맣게 씁니다. 자, 물은요. 자, 수소가 두 개예요. 그러면 수소 옆에 조그맣게 두 개. 자, 산소 여기 하나가 생략돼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하나는 생략된 거는 안 씁니다. 자, 이렇게 쓰고.
자, 암모니아는 자, 여기 보면 N이라고 해서 질소죠. 그죠? 질소에 여기 한 개, 두 개, 세 개. 여기 수소가 여기 하나 더 있죠. 그죠? 요렇게 붙어 있는 형태고, 얘는 N H. 그럼 오른쪽 아래에다가 조그맣게 삼이라고 써주시면 돼요. 염화수소는 얘가 일 대 일로 붙어 있기 때문에 에이치씨엘 이렇게 써주시면 되고, 자, 메테인은 여기 가운데 탄소에다가 수소가 여기 네 개가 붙어 있는 형태예요. 그래서 씨에이치 포 이렇게 쓰고요. 자, 아르곤 같은 친구는 자기 혼자 분자가 되는 친구입니다. 그래서 아르곤처럼 자기 혼자 분자가 되는 애들 중에는 네온도 있고요. 헬륨도 있습니다. 요런 애들은 전부 다 아르곤처럼 자기 혼자 분자가 된 거예요. 자, 그래서 자, 분자를 이루는 원자의 종류와 수, 요걸 물어볼 수 있거든요. 자, 산소를 이루는 원자. 산소를 이루는 원자는 자, 산소 원자죠. 그쵸? 산소 원자 개수는 네, 한 개. 아, 두 개죠. 두 개. 두 개. 네, 요렇게 해주시면 되고, 자, 물 분자를 구성하고 있는 원자는 네, 수소 원자입니다. 수소 원자가 두 개. 그죠? 자, 산소 원자가 몇 개? 네, 한 개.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암모니아는 질소라고 하는 원자가 있어요. 질소 원자 몇 개? 한 개. 그 다음에 수소 원자 네, 세 개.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고, 염화수소는 수소 원자 한 개. 그죠? 그 다음에 염소 원자, 염소, 씨엘이 원, 염소니까요. 염소 원자, 어, 이것도 한 개. 이렇게 돼 있고, 메테인은 탄소, 탄소 원자 한 개, 수소 원자 네 개. 이렇게 돼 있고, 아르곤은, 자, 아르곤 원자죠. 그죠? 원, 아르곤 원자 한 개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분자라고 하는 거는 자, 성질을 나타내는 가장 작은 단위이고, 그리고 원소로, 원소와 원소, 원, 그러니까 원자로 구성된다 라는 거를 이제 분자에서는 기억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뒷장으로 넘겨서 이제 원소와 분자의 표현 방법에 대해서 이제 알아볼 건데요. 원소 기호는 어, 베르셀리우스라는 사람이 제안한 방법을 쓰고 있습니다. 자, 어떻게 나타내냐면, 자, 이 수소라고 하는 원자는, 원소는 hydrogen이라고 하는 게 이제 full name이에요. 자, 이거 여기서 앞에 있는 H자를 딴 겁니다. 그래서 어, 원소 이름의 알파벳에서 첫 글자, 첫 글자를 대문자로 어, 일단 나타내고요.
탄소, 얘는 탄소인데, 자, 탄소는 카보니움이라고 하는 요 단어에서 온 거죠. 그죠? 이렇게 온 겁니다. 얘는 수소 이렇게 왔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헬륨이라고 하는 단어는 말 그대로 헬륨에서 왔어요. 헬륨. 음, 여기 헬륨이라고 있죠? 여기 H인데 수소랑 똑같기 때문에 이 중간에 있는 E를 딴 거예요. 이 두 개를 따서, 자, 첫 글자는 대문자, 두 번째 글자는 소문자로 나타냅니다. 자, 그 다음 염소는 어떻게 쓰냐면, 지금 보니까, 네, 클로리움이라고 되어 있죠? 여기 지금 보면은, 어, 여기 앞에 C가 있고요. 얘가 탄소랑 똑같기 때문에 뒤에 있는 L에서 두 개를 딴 겁니다. 그죠? 그래서 어, 중간 글자 아무거나 골라서 첫 글자 다음에 소문자로 나타낸다 라는 거죠. 여기 이제 원소 기호 방법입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분자식을 나타내는 방법은, 자, 일단 원소 기호, 원소로 구성되기 때문에 원소 기호를 사용해서 분자를 나타내고요. 어, 분자를 이루고 있는 원자의 종류와 개수를 나타내서 표현을 합니다. 자, 그래서 지금 보면은, 자, 요렇게가 분자죠. 여기 지금 네모친 거. 지금 보면은 물 분자인데 에이치 투 오예요. 밑에 있는 여기는 일은 생략한 겁니다. 그래서 여기 네모친 게 분자고, 여기 앞에 있는 큰 숫자. 자, 얘가 중요하죠. 이 큰 숫자는 이 뒤에 있는 네모친 분자의 네, 개수입니다. 분자. 요 덩어리의 개수를 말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얘를 그림으로 표현을 하면, 자, 두 개의 물 분자가 있다. 자, 두 개의 물 분자가 있다. 이렇게 표현을 하는 거예요. 두 개의 물 분자가 있다라는 그림으로 표현하면, 요런 물 분자가 몇 개 있다. 네, 두 개 있다. 요런 소리입니다. 요런 물 분자가 네, 두 개 있다. 입자가 두 개가 있다. 자, 그래서 옆에 지금 표를 한번 완성을 해볼게요. 자, 이 에이치 투 오라고 돼 있죠. 자, 분자 종류는 자, 물입니다. 물. 물 분자고, 분자의 총 개수는 여기 앞에 있는 큰 숫자를 보면 돼요. 분자 총 개수는 이입니다. 자, 분자를 이루는 원소는요, 수소와 산소예요. 그죠? 여기 수소와 산소. 자, 분자 한 개를 이루는 원자 개수입니다. 원자 개수. 자, 어떤 원자가 있죠? 수소 원자 두 개. 그 다음에 산소 원자 한 개. 이렇게 표현을 해주셔야 되고, 원자의 총 개수는 종류 상관없죠? 이거는 자, 삼 곱하기 여기 지금, 어, 분자 하나를 이루는 게 삼이기 때문에 자, 이 곱하기 삼 해서 총 몇 개? 여섯 개다 라고 네, 구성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여기가 세 개죠. 분자 한 개를 이루는 게 세 개입니다.
자, 그래서 밑에 보면은 여러 가지 분자 모형이 나오고, 나오고 있고요. 분자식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자, 수소 분자. 자, 수소 분자는 우리가 에이치 투. 네, 여기 지금 안 보이, 잘 안 보이죠? 에이치 투라고 표현을 하고요. 산소 분자도 오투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질소 분자 엔투. 그다음에 염소 분자 씨엘 small l입니다. 투. 그다음에 이거는 염화수소. 염화수소 분자죠. 그죠? 에이치씨엘. 이산화탄소 분자 씨오투. 그래서 그림으로는 다, 다 가운데 탄소가 있고 양옆에 산소가 있는 형태예요. 분자, 여기 좀 물 분자. 네, 물 분자는 에이치 투. 에이치 투 오고요. 그다음에 암모니아 분자가 엔에이치 쓰리. 메테인은 씨에이치 포. 자, 이렇게 해서 기본적으로 여기 있는 분자식은 다 네, 암기를 해주셔야 돼요. 자, 오늘 원자랑 분자 개념에 대해서 알아봤고, 자, 또 다음 시간에는 이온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